안녕하십니까. 말씀의 향기를 전하는 박광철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불확신 중의 확신, 이런 제목을 가지고 묵상하고자 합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이 말한 것처럼 이 세상의 세금과 죽음 외에는 확실한 것이 없다. 그런데 그 말에 크게 틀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세금은 꼭 내야 되고 죽음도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확실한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아무리 주식 투자에 경험이 많은 사람이라도 장담하지 못합니다. 그것이 내일 어떻게 될지 그것은 자기가 조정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가가 떨어지면 걱정이 되고 주가가 올라가도 이게 어느 날 급락할 것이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마음이 즐겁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얼마 전 필리핀과 인도네시아에서도 큰 화산이 폭발해서 주민들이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과학이 많이 발달했지만 이런 걸 피할 수가 없죠. 언제 올지 모릅니다. 특히 이곳 캘리포니아에는 지진이 가끔 납니다. 늘 자주 나는 건 아니지만 캘리포니아 그러면 환태평양 지진대에 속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지진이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최고의 과학이 발달해도 그것을 막을 길이 없습니다. 그뿐 아니라 교통사고야말로 이게 확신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몇십 년씩 운전하고 안전하게 지냈을지라도 그렇다고 오늘도 안전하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거 확실하지 못합니다. 사실 이 도로에는 졸음운전자, 음주운전자, 또 심지어 마약 중독자들이 운전하는 차들이 많이 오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에서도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들이 불확실한 것 같지만 그러나 확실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몇 생각해 볼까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구하라, 찾아라, 두드리라. 그러면 내가 응답한다. 기도 응답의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 말한 것처럼 혹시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런 확신이 필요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선물로 주신 구원은 세상에 어떤 것도 빼앗아갈 수 없다 그랬습니다. 또 사도 바울의 말처럼 로마서 팔 장에서 사망이나 생명이나 가난과 고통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아주 단언을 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함이라 그랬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주님께 대한 확신을 다시 갖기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이 절 말씀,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그는 감옥에서 아주 어려운 형편에서 디모데후서라는 편지를 썼는데 그가 누굴 믿고 있는지, 자기가 믿는 대상이 누군지 확실히 알고 자기 삶과 사역 일생을 맡겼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키실 것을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산에 높이 있는 작은 산정 호수는 고요합니다. 바람이 불어도 비가 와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확신을 가지고 고요하고 평안한 하루를 지내실 수 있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